Hello.
Hello.
누님 hello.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픽트로.
자, 선배님 득템하셨다면서요? 뭐 사셨어요?
아, 예, 감사합니다.
네.
지금 요거 킥도르 5개 5만원요.
네.
5만원 주고, 그 다음에 락비나 요거 15,000원씩 5개.
5개. 5개.
개당 15,000원씩.
와, 싸다.
예. 그 다음에 하강기, 튜빙 하강기 요게 한 2만원인가 지금 기억이 안 나는데.
튜브 항아기. 2만원, 2만원 정도 했겠다.
네.
그러고 이제
슬링.
슬링.
슬링 요거 한 5,000원인가?
네.
그래가지고 토탈 18만원.
예. 한 18만원 정도 됐죠.
선생님, 빨리 와요. 응.
와, 18만원에 완전히 득템하셨네요.
예. 감사합니다. 아유, 저기 센터장님 소개로 너무 좋은 거, 좋은 물건 잘 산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이거 락 오디세이에 들어오시면 장비 엄청나게 싸게 사실 수 있습니다.
장? 네.
요 바지 7만원, 마무트 거, 하강장갑 5만원.
와. 선배님, good job. 뒤집어서 그래요. 지금 하셨는데, 웨드 자체를 뒤집어 버렸어. 밑으로 가야지. 여기 있잖아요. 밑으로 가면 다시 위로. 저쪽으로 가야지.
하고 출발하기. 출발! 출발!
이게 다야? 너무 신기했어.
이거 해야 되겠어. 안 되겠어. 마이크 차고. 나는 여기 어디, 몸은 어디.
Oh my God.
그렇지, 거기 조그만 거.
그어주게 왼발 뛰었다. 그래. 그래가지고 왼손 한 번 더 갔다. 아이가, 오른손이가. 그렇지, 그렇게. 맞아, 그거 그렇게 하라고. 오른쪽으로 가면 안 돼. 왼쪽으로 와야. 말 안 듣는.
<laughs> 왜? 빠진다, 빠진다.
근데 방금 왜 혼자 했니?
저만 비슷한데. 오늘 완등을 위하여. 7반? 9반? 아, 7반이네. 안 된다. 안 올라간다, 반.
예.
Oh my God.
그거는 완등 못했잖아. 왜 그래?
괜찮습니다. 그래도 끝까지 갔으니까.
끝까지 못 갔잖아.
다시 하겠습니다, 그러면. 너무 놀랐습니다.
<laughs> 그래, 잘했다.
예.
아, 저번보다 자신감 많이 좋아진 것 같다. 첫 등반이니까.
일단 연습했습니다.
간다. 배불러.
야, 개미야.
개미가 실시간에 먼저.
개미야.
오늘의 특별 요리.
<laughs> 아,
뭐라고?
호박쌈.
호박쌈.
응, 그거.
호박잎쌈.
이거는
호박
호박잎쌈, 깻잎전.
깻잎전. 깻잎 부침.
아니, 오른손 위로 놓고 나가야 되거든. 그래서 오른발이 좀 올라가야 돼. 왼발을 다시 벌려줘야 돼. 왼발을 벌려서 오른손 계속 쪽으로 나가야 돼. 그렇지. 그렇지. 땡땡이 오게. 그렇지. 오른발 딛고. 오른발 정확하게 디뎌. 그래. 그래 나가면 돼. 그 위에 보이지?
가자. 나이스. 바로 올려. 손 밑에.
아예 내리지 말고 던질 때. 그래. 왼발 밀어주고. 그거 낫다. 어우, 바로 가나. 바로 왼발. 그렇지. 위에. 엄청 커. 엄청 커. 그래.
그거 잡고 일어서시라고요. 아, 규호 선배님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
화이팅.
끝까지 잘 가셨네.
<laughs> 태화강 건너갔다 왔습니다.
와, 대학원 갔다 오셨네요. <laughs>
더 왼쪽으로 가야지, 건우야. 더 튀어나온대. 그렇지.
왼발 팔 힘 풀고.
그래. 오른발
팔 둘 다.
팔 힘 풀고 파우더
그렇지, 오른발 올려. 왼발에 힘 주고. 그렇지. 빨리 옆으로 벌리면서 일어서. 우측으로, 오른쪽 위에. 예. 그렇지. 이제 오른손 되게 좋잖아. 오른쪽으로 가세요. 오른쪽.
시키는 대로 하면 돼.
아, 거기까지 하자, 그래.
자, 텐션. 텐션, 텐션. 손 놔, 손 놔, 손 놓고.
예, 줄 잡고 몸은 뒤로. 미끄럼지.
끝까지 갔어. 그래도. 산 높이는 끝까지가 의미예요. 완전 그런 거 없어. 끝까지 갔습니다.
선생님 대단하십니다.
자,
봐주라, 봐주라. 봐주라. 봐주라.
그죠?
그렇지.
되네.
가고, 발 올리고. 그렇지, 무릎 앉아, 맞아. 방금 그거 딱 닿잖아요.
야, 건우 가방 좋다. 야, 문 가방이네.
덕분에 고맙습니다.
저기.
내가 이름 좋아해. 나 여자 아니야. 여자 아니야. 그럼 뭐야? 여자 아니야. 나이가 들수록 여자라는 거야?
자, 위에 잡고, 손으로 잡고, 왼손으로 클립. 손바닥. 그렇지. 예, 맞아요. 자, 나중에 올라가시면 한 번에 잘 안 올리잖아요. 그러면 줄을 당겨서 입에 물고 당기고 이렇게 하시면 돼요. 아, 죄송합니다.
오, 잘하시네.
자, 왼손으로도 클립. 잠깐만요. 여기서 추락하는 거 할 거예요. 제가 추락 이러면 추락이라고 외치고 두 손을 놓고 그냥 박 던져보면 돼요. 준비. 추락. 두 손 놓고 추락. 던져주세요. 할 때 내가 두 손을 놓는 대신 와우. 뒤로 하시라니까. 그렇지, 그렇게. 예, 그렇지. 클립 해보세요. 그렇지, 그렇게 계속. 아니, 지금 하면 안 되고, 이제 했으니까 올라가세요, 계속. 클립. 그렇지, 그렇게. 오케이, 계속 하세요. <laughs> 선수 위치로. 준비. 삐, 삐, 삐.
맞아, 맞아, 맞아.
아, 규호 선배님 오늘 첫 숙주에 봤는데 바로 초록색부터 도전해 보겠습니다. 파이팅!
화이팅!
저 위에 공 3번.
클립.
무거운데 잘 안 잡히니까 어거지로 잡고 가야 돼.
왼발 클립. 왼발, 그래서 앉으세요. 당기지 말고, 클립할 때는 갈 때는 앉아서 클립하셔야 돼요. 오른발. 그렇지. 이제 왼손, 허리 위에. 하나, 둘, 그렇지.
한 번에 가는 거 아니면 나눠서 가는 거야?
그대로 풀면서 풀어요. 밑에 풀어. 그 다음에 오른손을 잡으세요. 뒤에. 허리 앞에. 그렇지. 왼발 벌려요. 예, 이제 클립. 왼손으로 하셔도 되고, 오른손으로 하셔도 되고. 자, 펜싱 한번 하세요. 자, 거기서는 조금 자, 클립 하세요. 이제. 왼손으로. 아니요, 그거 안 잡혀요. 예, 클립 하셔야 돼. 그렇지. 자신 있으세요? 자신 있으면 해야 돼. 침착하게, 침착하게. 왼손이 되도록. 예, 잡으세요. 자, 현재 시간 저녁 6시. 오늘 아침 9시부터 울산의 문수암 가서 등반하고, 오후에 울주 인공암벽장까지 와서 리드 등반하고 스피드 연습까지 했습니다. 오늘 완전 풀타임으로 꽉 찬 클라이밍의 하루를 보냈네요. 자, 조금 있다가 우리 같이 한 멤버님들 인터뷰 한번 해볼게요. 자, 우리 규호 선배님. 자, 오늘 두 곳에 다 같이 등반했는데 등반했던 소감은 어떠세요?
참. 너무 좋았습니다. 행복스럽고. 근데 오늘 저 또 우리 센터장님 또 덕분에 많은 경험 많이 했고, 추락.
배운 거 이야기해 주세요.
저도 모르게 미끄러지는 추락도 경험했었고, 그 다음에, 줄 클립 방법, 그리고 클립 그 잘못된 방법 수정하는 거,
그 다음에 belay 화보 보는 법.
그 다음에 이제 belay, 예, 확보 보는 거, 그것도, 예, 감사합니다.
예. 예, 오늘 다 마스터 하셨네요. 오늘 정말 잘하셨어요.
너무 감사합니다.
네.
자연 바위와 인공바위에서 너무 좋은, 예, 소중한 경험을 했어요.
다 경험해버렸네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자, 다음에도 화이팅!
고맙습니다. 화이팅!
자, 누님 오늘 완전히 유튜브 각이잖아, 유튜브가. 자, 오늘 <laughs> 두 곳에 다 경험한 소감.
좋았어요.
아이, 그렇게 얘기하면 유튜브 각이 아니잖아.
너무 좋았어요. 아니, 그런데 너무 좋았는데 오늘 이거 리딩 하는 거 이것도 배우고,
설명을 해야지.
네.
맞지요?
예.
그것도 배우고,
네, 맞아.
클립하는 거.
실내 암벽 저 문수산도 거의 완등, 자연도 완등했고,
자연암벽. 그렇지.
재미는.
여기도 거의 완등했고, 조금 손가락은 좀 무리는 있었지만은 그래도 재밌었고요.
완등했잖아. 예. 예. 자, 새로운 또 활력을 오늘 얻으신 거죠?
다음에는 이제, 예, 다음에는 이제 이거 belay 보는 거 이제 배워가지고.
예. 아, 오늘은 belay 보는 거 안 하셨네.
안 했어요. 못 했어요. 할 시간이 없었어요.
아, 그래. 그러면 다음에 belay 보는 거 합시다.
예, 다음에는
네, 수고하셨습니다.
끼워주세요.
네. 건우 오늘 문수암까지 첫 등반하고 소감 어때?
처음에 많이 긴장했지만 계속 극복하다 보니까 이제 저절로 발전되고, 예, 많이 용감했습니다.
진심 용감하게 올라갔죠? 다음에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음에도.
예, 꼭 이제 성공하고 열심히 하겠습니다.
자, 다음 우리 울주외벽 오면 저 초록 코스 완등하자.
예.
그래, 수고했어요.
너무 쉽지 않았습니다.
화이팅! 화이팅!